네, 계속해서 최근 잇단 화재로 논란이 된 현대 전기차의 배터리 리콜 소식, 그리고 코로나 시대 쓸쓸한 죽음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KBS 재난방송센터 김용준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 전기차 배터리 관련해서 그 현대 그 코나 EV 그 잇단 화재 때문에 논란이 됐었는데 결국에는 다 전체 다 전 세계에 있는 거 다 교체해 주기로 결정을 한 거죠.
네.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이게 자발적 리콜 결정을 한 건데요. 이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그 중국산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의 배터리를 모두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2018년 5월부터 특히 말씀하신 그 코나 EV 전기차에서 화재가 15건 계속해서 불이 나고 있거든요.
네.
여기에다가 최근에는 같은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 버스에서도 불이 났고요. 그래서 전기 코나 전기차뿐만 아니라 전기 버스랑 일부 아이오닉 차량까지 배터리를 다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게 그 국토부가 화재 원인을 조사해 보니까 배터리 자체 결함이 있었던 것으로 현재까지는 파악을 하고 있어요. 이 배터리 잠깐 설명드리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전류를 흐르게 하는 용액인 전해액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용액을 담는 포장지 개념의 이 배터리 셀이라는 게 있는데 배터리 셀 양쪽 끝에 이 양극과 음극이 있어요. 근데 이 음극 쪽에 일부가 이제 접히면서 뭔가 그 부산물이 나왔고 그 부산물이 양극 쪽으로 이제 닿으면서 스파크가 일어나서 합선되면서 불이 난 게 아닌가 이렇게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데 다만 지금 중요한 게 이걸 증명하는 자동차 안전연구원 실험에서는 이렇게 불이 나는 현상이 재현되지 않았다라는 그 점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결론은 아니다. 현대차는 다음 달 말에 다음 달부터 이제 코나 EV를 시작으로 이 7월에는 아이오닉 전기차까지 리콜을 진행하는데 최근에 그 현대차가 아이오닉 5를 공개했거든요.
네.
아마 2차 출시를 앞두고 전기차 배터리를 잠재우기 위해서 우려를 대대적인 자발적 리콜을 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자, 1조 원의 돈을 들여서 이걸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누가 이 돈을 댈 것이냐입니다. 근데 지금 국토부는 모양새로는 현대차를 좀 손을 들어준 것 같지만 지금 말을 그대로 들어보면 그렇다고 해서 LG 쪽에 전적으로 책임 있는 상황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지금 분쟁 여지가 있는데요. LG솔루션도 입장을 냈습니다. LG솔루션도 원인 규명 등의 조사가 완료되지는 않았지만 이 소비자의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리콜 조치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하면서도 아까 말씀드린 재현 실험에서 화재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적인 원인을 보기는 어렵다고 명시를 했어요.
네.
이 때문에 그 1조라는 리콜 비용엔 산정이 돼 있지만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 이 비용을 어떻게 분담할지는 아직까지 그 정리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LG 에너지 솔루션 입장에서 봤을 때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은 SK이노베이션하고 미국에서 분쟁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이겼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 건 또 말고도 배터리 시장에서도 워낙에 잘 나가는 회사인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게 전적으로 LG 솔루션의 문제로 밝혀지게 된다면 기업 이미지에도 큰 타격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렇죠. 굉장히 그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라는 게 업계 관계자 얘기 들어보면 굉장히 진입장벽이 높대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계 배터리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국내 시장 업체가 만약에 이미지 타격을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일부를 해외 업체들에게 수혜가 돌아가는 그런 그 양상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뭐 이런 기업 이미지도 중요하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이 안전성, 이 본격적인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이 배터리 품질 문제는 반드시 좀 짚고 넘어가서 우리 화재로 이어져서 인명피해까지 이르지 않도록 그 점을 더 신경 쓰는 것이 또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